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기 받으시는 시술 뭔지 아세요 혹시?
줄기세포 뭐 맞는 거라고, 예.
그죠? 줄기세포, 줄기세포가 어떤 건지는 아세요?
뭐 오라고 해서 왔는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게 우리 대충은 아시는데 자세히 잘 모르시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어떤 세포든 될 수 있는 이제 가능성이 많은 아주 신선하고 젊은 세포라고 보시면 되고, 이 치료를 하는 목적이 뭐냐면은 세포 재생을 통해서 이제 신체 기능을 회복하는 거.
음, 음.
지금 평상시에 많이 피곤하시죠? 그죠?
어, 요즘 한 사십 대 넘어가고부터는 확실히 좀 피로가 심하고, 제가 원래 원형 탈모가 좀 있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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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자가면역 질환이잖아요. 근데 한 이 년 전부터 되게 심해졌어요.
응, 응.
공교롭게 이 년 전부터 이제 와이프를 만났는데, 뭐 그것 때문인지 아무튼, 예.
아, 줄기세포 치료가 이제 보통은 이제 목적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신체 기능 회복인데, 우리 피곤하다고 느끼시는 건 이제 노화의 이제 과정 중에 이제 당연한 뭐 그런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해요.
음, 네.
생활 습관이라든지 업무 강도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변수가 많잖아요, 그죠?
그쵸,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신체 기능에만 좀 집중해서 보면은 간 기능과 되게 좀 밀접하게 관련이 있어요. 간세포라는 게 끊임없이 이제 재생을 하고, 재생을 한다는 말은 그만큼 간세포가 손상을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손상을 받는 만큼 재생이 안 되니까 이게 자꾸 자꾸 이제 몸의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아, 손상의 속도가 더 빠르면, 어,
그렇죠. 이제 뭐 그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런 기능인데 못 따라가는 거죠.
예, 예.
근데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이게 내 몸에 있는 세포예요.
어,
내 몸에 있는 세포를 끄집어내서 다시 넣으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이제 키 포인트는 이제 농도거든요.
그쵸, 예.
내 몸에 떠돌아다니는 줄기세포 추출해서 농축을 해서 한 번에 이게 넣음으로써 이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이제 몸에서 좀 손상이 돼 있는 부위를 찾아가서 거기서 이제 뭔가 재생 효과를 나타내는 호밍 효과라고 다 말씀드렸어요.
아, 그럼, 그럼 어디로 갈지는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 손상이 많고 재생이 좀 많이 필요한 그런 간세포라든지 폐세포, 그리고 이제 혈관 내벽, 뭐 이런 데라 보시면 되는데, 꼭 거기만 아니더라도 내 몸에서 뭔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면역 기능, 어, 뭐 그런 부분들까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다른 치료 같으면은 우리가 딱 목표로 하는 치료 효과가 있잖아요.
어, 음, 어, 음, 예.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막 그렇진 않고 되게 광, 광범위해요.
아, 좀 뭔가 이게 약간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예. 그렇죠.
저는 아닌데, 뭐 예를 들어 성기능이 좀 떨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아, 글로 가나요?
음. 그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어, 되게
어, 아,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 저는 전혀 이상이 없는데, 예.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오늘 치료는 대표님 이제 오늘 이백사십 씨씨 정도 채혈을 할 거고,
저희 헌혈할 때 뽑는 양이 얼마나 되죠?
삼백육십에 사백 씨씨 정도 되죠.
아, 그럼 그렇게 많이 뽑는 건 아니네요, 그러면.
그 정도까지는 안 되죠.
어,
예, 피를 좀 이백사십 씨씨 하고, 오, 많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뽑는다고 뭐 갑자기 어지럽다든지 그러진 않으실 거예요.
음, 예,
어, 이거를 빼서 이제 대부분은 다시 정맥 주사로 다시 제가 수액에다가 이게 넣어서 대표님 정맥으로 다시 이제 넣는 치료를 할 텐데, 일부 조금 제가 덜어내서 아까 말씀하신 원형 탈모 있으신 부분 있잖아요.
어, 예. 아, 예,
여기가 이제 면역 기능 때문에 생기는 병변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래 치료하셨다고 잘 알고, 알고 있는데 잘 안 낫는다고 그죠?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좀 치료를 하면은 좀 다시 낫다가 없어졌다 이랬는데, 일 년, 이 년 정도부터는 아예 이제 점점 커지기만 하고 이게 낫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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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머리에 좀 진짜 이렇게 넘겨보겠습니다.
아, 예, 예. 편하게 보십시오.
어, 이쪽에 이렇게 보시고 여러 군데 있으세요?
그, 여- 여기가 일단 좀 크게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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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요런 데도 좀 있고, 예, 거기 이제 염색을 좀 해놔가지고, 예.
아, 여기, 여기도 크게 있으시고, 맞아요. 아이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는데.
예.
저희가 오늘 이제 하실 거 카트리지거든요.
요거 좀, 예, 예.
이거 저희가 이제 이거 모형이에요. 실제 카트리지는 똑같이 저희가 저쪽에 준비를 해놨고, 자, 요거는 이제 줄기세포 추출하고 난 뒤 모습이거든요.
음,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노란색하고 이제 빨간색 일부, 여기 빨간색 있, 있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 이제 대략 많은 부분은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줄기세포 치료에 있어서 쓸 수 없는 부분, 나머지 부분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노란색 부분이랑 어, 빨간색 부분 잘 보시면 또 가운데 하얗게 띠가 있어요.
예, 예. 아,
설명을 드리면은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이 줄기세포가 이제 농축이 되어 있는 혈액 성분이라 보시면 되고, 가운데 이제 하얀 띠는 뭐냐면은 피알피라 그래요. 이제 피알피 피부 재생 뭐 줄기세포다 이렇게 해서 예전에 뭐 병을 치료를 많이 받고 많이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요거는 혈소판 풍부 혈장이라고 해서 말 그대로 혈장이라고 하면 우리 액체 성분이거든요.
음, 맞아요, 예.
혈액에서 거기서 혈소판이 많은 그런 부분인데, 여기는 재생인자들 때문에 뭐 이게 피부 표피 재생인자, 뭐 혈관 재생인자,
음, 음. 아, 그 피알피가 그 피부에 맞는, 아,
그렇죠. 네, 그 부분이라 보시면 되고, 윗부분 노란색은 요거는 피피피라고 해요.
예.
Platelet Poor Plasma. 어, 이게 혈소판이 좀 없는 그런 이제 혈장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사용되는 부분은 요 아래쪽에 있는 줄기세포 부분이랑 이제 피알피 부분이라 보시면 돼요.
음,
용량으로 따지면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백사십 씨씨 이제 추출을 하면은 줄기세포 성분은 대략 한 십오 씨씨에서 이십 씨씨 정도.
아, 사람마다 조금 차이가 있나 보네요.
다르죠. 그리고 줄기세포 이제 우리 숫자로 얘기하면은 보통 육억에서 팔억 셀 정도라 얘기를 합니다.
어,
예, 그리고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음, 예,
근데 줄기세포가 우리가 추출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 이게 오늘 받으시는 정맥 줄기세포 가장 이제 좀 대중화돼 있어요.
예.
간편하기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골수 줄기세포.
아, 예. 음,
골수 줄-, 줄기세포가 사실은 줄기세포 양도 굉장히 많고 훨씬 그만큼 효과도 크긴 하지만, 이게 이제 뽑을 때 좀 뼈에 구멍을 좀 뚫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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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수에서 직접 채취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렇죠. 좀 침습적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정맥, 어, 저기 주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뭐 신체 기능의 회복이라든지 항노화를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시술을 좀 여러 차례 하셔야 돼요.
음, 음, 예.
할 때마다 골수 구멍을 뚫기가 좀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조금 정-, 정맥 주사가 좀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음,
또 한 가지 보면 지방이거든요.
아, 지방에도 줄기세포, 줄기세포가 있어요.
줄기세포. 그렇죠. 그렇죠.
어,
보통 지방 흡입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과정 중에 지방 줄기세포를 이제 뽑기도 하는데, 마찬가지 이거는 골수에서 뽑는 것도 훨씬 더 번거롭겠죠.
음,
그럼 이거는 여러 번 할 수가 없어요. 지방을 계속 뺄 수는 없잖아요.
아, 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맥 줄기세포 이백사십 씨씨 채혈을 해서 이게 다시 정맥으로 이제 주입을 하는 그런 치료랑, 그 다음에 원형 탈모 있으신 분에 국소적으로 주사를 하는 식으로, 그렇죠.
아, 직접적으로요?
제가 좀 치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치료 과정은 그냥 단순히 그냥 우리 헌혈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바늘이 조금 굵긴 합니다.
음,
많이 힘들진 않으실 테고.
초파이 주나요?
농담.
초급하이는 없고 오에스.
예.
<laughs> 따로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
그럼 요걸 좀 하고 나면 뭐 컨디션이나 이런 게 좀 확연히 좋아지나요, 좀?
음. 그렇죠. 음, 저 같은 경우는 좀 아침에 일어날 때 좀 피로감이나 이런 게 좀 확실히 좀 덜했고, 그리고 제가 원래 매년 감기를 앓거든요.
예. 예. 음, 예.
남들 다 앓고 나면 마지막에 앓고 굉장히 오래 그 가는 편이었는데 올해 아직까지는 감기 안 걸리고 있어요.
어. 아, 그 저도 이게 와이프가 이제 이걸 맞고 오더니 원래 그전에 이명이 되게 심했거든요.
음. 음. 음.
뭐 이명이 원인 찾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이제?
음, 음,
근데 이걸 맞고 오더니 그, 그 다음날부터 이명이 다 치료됐다고 계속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한테도 그래서 이제 맞으라고 한번 이제 뭐 경험을 좀 해볼 겸 해가지고, 예.
그렇죠. 음.
몇 회 정도 하면 조금 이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좀,
보통 저희가 이제 치료 기대는 보통 이제 뭐 일 회 정도로 이제 대표님 사모님께서 이제 느끼셨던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건 이제 저희가 이제 꾸준히 프로그램 형식으로 일 년에 한 서너 차례 정도 진행을 하는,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음, 예.
네, 그렇게 했을 때 아마 좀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간 기능 개선이라든지 면역력 회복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을 좀 기대해서 조금 그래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저기 이제 하나에 저 육십 씨씨씩 네 개 뽑을 거거든요.
저 주사기로요?
네.
어,
잘 보시면 주사기 안에 미리 채워진 저기 약이 있거든요.
예.
저희 이제 항응고제라서 피가 안 굳게 하는 거.
아, 음,
네, 그래서 이제 항응고제는 피가 섞이게 하기 위해서 저렇게 살짝 흔들어 주는 거예요. 오늘 하시는 것처럼 이게 피부 관리랑 좀 엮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대표님 이제 저기 정맥 저기 줄기세포 추출한 거 수액에다가 저희가 이제 섞어서 다시 이제 대표님 이제 정맥으로 어, 주사를 이제, 이제, 이제 진행할 텐데요.
예. 예. <laughs> 예.
여기 보시면 이제 빨간 보이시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줄기세포가 포함되어 있는 혈액이고, 아까 말씀드린 한 이십 씨씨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아, 예.
이제, 이제 줄기세포 이제 세, 숫자로 치면은 육억에서 팔억 개 정도 됩니다.
음, 예.
이제 요거 이제 빠르게 이제 정맥 주사 들어갈 건데 뭐 아무 느낌 없으실 거예요.
어, 예. 알겠습니다.
넣어주세요. 응.
아이고. 오, 이게 들어가는 느낌이 나네.
좀 빠르게 들어가서 한번 아직은 요거는 좀 처음에 이제 빠르게 훅 들어가게 해서 온몸을 좀 빨리 좀 돌게 혈관이 좋으셔가지고 굉장히 잘 들어가네.
예. 아, 좀 천, 천천히 넣으면 안 되나 보죠, 이거는? 어, 빨리 돌아야 되니까. 어,
좀 안 들어가시는 분들 되게 천천히 들어가거든요. 보통 이렇게 하면 오 분, 십 분 정도면 다 들어가세요.
저게 다 들어가요?
맞아, 고혈압이나 폐가 안 좋으신 분들 계세요.
예.
고령인 어르신 분들, <clears throat> 그런 분들 같은 콩, 콩팥이 안 좋거나 이런 분들은 갑자기 이렇게 많은 양의 수액이 갑자기 들어가면은 폐부종이 생긴다든지 숨쉬기가 힘들다든지 그럴 수 있는데 대부분 젊으시니까 전혀 문제 없으실 거예요.
음, 음, 음. 예. 예. 어, 와.
네.
그럼 보통은 다 이렇게 풀로 넣어요?
그래서 풀로 최대한 빠르게.
아니면은, 이쪽으로? 어. 아, 그, 그래야 되는 이유가 있나 보죠?
왜냐면은 줄기세포가 지금 몸 밖에 나와 있잖아요.
예.
어, 얘들이 살아있을 때 빨리 들어가요.
아, 쟤네들이 이제 정액처럼 이렇게 살아있는 시간이 있나 보죠?
그쵸? 그쵸, 그쵸. 두피 쪽에 주사만 좀 얼른 할게요. 네. 이거는 이제 일부 이렇게 지금 저기서 조금 빼놓은 거거든요.
예.
요거를 이제 머리 쪽에 원형 탈모 있으신 데 직접 주사, 두피에서 주사하는 거라고 보시면 <clears throat> 머리카락을 이렇게 뭉치만 시켜주고 들어갑니다.
예.
좀 차가우세요. 저 이제 여러 번 드릴 건데 좀 따끔따끔 하세요.
예.
따가우세요, 따끔. 보세요, 따끔. 어.
아이고, 아파라.
많이 아프시죠?
아, 예, 아픕니다.
<laughs> 어, 어, 그쵸. 이렇게, 이렇게 해줘. 들어갑니다. 여기는 작아서 한 번만 딱 드릴게요.
예.
자, 보세요, 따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자, 보세요, 따끔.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요거 이제 관리는 특별한 거 이제 없으신데 제가 그 일단 연고 하나 챙겨 드릴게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가능하시면은 거울 보시면서 연고만 하루 이틀 정도 좀 발라주시면 되고, 어, 따로 이제 혹시나 거기서 좀 열감이 있다든지 뭐 좀 욱신거리는 통증이 있다든지 하시면 연락 한번 주시고 괜찮으실 거예요.
예. 음,
관리 마저 좀 받으시고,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다 들어갔어요, 저거.
음.
금방 들어가죠.
됐어요.